아, 정말 그냥 푸른 바다 같은 느낌이에요.
네, 그렇습니다.
어떻게, 네.
일단 코코넛 워터, 그래서 요즘 맛있는 키위, 오이 반 개, 케일 한 네 이파리 정도 네, 자박자박 썰으시면 되고요.
아우.
완전히 푸른에 푸른에 푸른이네요. <laughs> 예, 키위.
네, 일단 뭐 썰은 거 키위 넣으시고요. 오이, 오이 향이 아주 좋습니다. 다음에 케일, 네, 아주 송송 잘 썰었어요.
케일. 케일.
자, 코코넛 워터.
여기에, 예, 다른 음료가
아.
네.
아니라 그 자연의 선물.
한 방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됐어.
도대체 요리를 누가 하는지 모르겠어요.
믹서기가 있습니다.
어, 색깔 너무 예쁘다.
야,
오, 완전히 뭐 엽록소 그냥.
네. 네, 하루에 이거 뭐 한 잔 정도씩 드시면은 전해질 보충도 되고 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.
음. 네. 예. 자, 그러면 아주 기분 좋게 한 잔 더 준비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